백봉오골계가 글쎄 한 이 주 됐거든요. 부화기에서 태어난 녀석들이 낳은 알을 부화기에 넣어서 <coughs> 어, 다시 태어났죠. 그러니까 한 이 주 정도 됐을까요? 작죠? 제 손만 해요, 딱. 그러니까 이 주 정도 키우시면 어, 한 이십삼 도 정도 돼요. 온도가, 육축기 온도가. 그러면 이제 밖에 나와서 어, 밤에는 담요 같은 걸 덮어서 키우셔도 돼요. 그러니까 낮에는 얇은 비닐 한 일주일 정도는 더 그렇게 밖에 새장에 넣어서 키우셔야지 되겠죠. 좀 따뜻하게. 그러니까 이십 도는 <laughs> 이십 도 정도 <laughs> 맞춰주는 게 좋죠. 이제 이 녀석도 이 주가 됐기 때문에, 이 주가 좀 넘어가고 있기 때문에 밖에 나와도 될 듯 합니다. 이 주. 이 주는 육축기 안에서 백봉오골계는 키우셔야 돼요. 보통 청계나 큰 닭들은 한 십 일 정도 육축기에서 <coughs> 키우시면 되거든요. 근데 얘네는 이 주 정도는 육축기에서 크다가 밖에 나오면 된답니다. 그러니까 따뜻한 날에는 한 낮이 한 이십 도 정도 될 때는 어 그냥 새장에 넣어 놓으셔도 되고, 그렇지 않으면 새장에 비닐 씌워서 낮에는, 밤에는 담요 같은 걸 살짝 덮어서 어 키우시면 금세 큰답니다. 아무튼 귀엽죠. 꽁지도 나고 날개기도 있고 엄청 귀여워요. 나름. 와, 조그만 알에서 태어났는데 신기하죠. 지금 졸려서 잘려, 잘까 말까 하는 거예요. 겨울에 태어난 백봉오골계들이 짝짓기 해서 낳은 녀석들이 <coughs> 다섯 마리가 태어났어요. 근데 이제 한 마리 태어나고 한 마리 태어나고 그 다음에 두 마리, 한 마리 이런 식으로 태어난 거죠. 제가 심심할 때마다 알을 넣다 보니 지금 다섯 마리가 더 태어났습니다. 근데 한 십, 십일 일, 십삼 일 후에는 이제 제가 알을 또 넣어 놓은 게 있어서 또 태어날 예정이거든요. 그, 그 태어난 녀석들 <laughs> 제가 지금 <laughs> 마사회 좀 논아줄 수도 있, 있는 상황이라. 근데 최소 이 주는 키워서 논아줘야지 될 듯 합니다. 왜냐하면 어, 그 전에 드리면 이제 죽을 수 있어서. 어, 화이트 실키 반탐인가? 그거하고 그 다음에 세라마를 다시 놨어요. 세라마가 부화에 실패했었어요. 한 마리 태어났었는데 너무 약해서 겨울, 겨울 부화기에서 실패했고요. 부화에서. 그 다음에, 아, 부화는 했죠. 근데, 어, 며칠 못 살고 실패했고, 그 다음에, 어, 백봉알, 혈이 다른 백봉알을 하나를 넣고, 얘네들 알을 하나를 더 넣은 거죠. 자고 있는 거예요. 어, 털은 아주 까맣고요. 아니, 털은 하얗고요. <laughs> 어, 요 나머지 발부터 전부 다 까매요. 내장까지. 신기한 녀석이죠.
옛날에 임금님이 좋아했다는 백봉오골계인데요. 제가 닭을 몇 종류를 키워봤는데 뭐 청계라든가 어, 또 이제 그냥 토종닭 같은 거라든가 몇 종류를 키워봤는데 얘네가 제일 예뻐요. 왜냐하면 새끼 때도 소리가 톤이 낮아서 그닥 시끄럽지가 않고요. 생각보다는. 그 어렸을 때 한 이 주까지는 좀 울어요. 한 마리가 태어났을 때. 근데 두 마리면은 잘 지내요. 그리고 <laughs> 그리고 행동 양식도 좀 얌전한 편이에요. 얘는 우선 나오면 응가를 잘 안 해요. 육축계 안에서는 응가를 잘 하거든요. 근데 새, 얘네들은 나오면 응가를 잘 안 하는 편이더라고요. 그러니까 제가 앵무새를 키우는데 앵무새는 나, 나와서도 응가를 하거든요. 근데 얘네는 응가가 큰데 나오면 응가를 잘 안 하는 편이에요. 그리고 어, 서 있으면 이제 어깨 위 같은 데 이제 올라오고 그러더라고요. 자기네들이 균형을 잘 잡아서 올라와요. 그리고 뛰거나 할 때 약간 날기도 하고 상당히 활발한 편이에요. 작죠. 이 주인데도 아주 작죠. 엄청 엄청 작습니다. 음. 부화기에 넣으실 거면 이렇게 작은 알, 어, 백봉오골계라든가 사람, 어, 세레마도 상당히 친화적이에요. 세레마도 친화적인데 세레마는 어렸을 때 소리를 상당히 많이 내요. 그래서 어, 키우시기가 약간 쉽지 않고요. 근데 부화, 택배로 받아서 부화시키기도 어, 쉽지가 않아요. 세레마는. 제가 두 번을 해봤는데 한 마리, 한 마리 지금 어, 잘 커서 세라가 알을 낳고 있죠. 근데 두 번째는 실패했고, 그 다음에 또 한 번 요번에 이제 세 번째를 하는 건데 어떻게 될지 잘 모르겠습니다. 왜냐하면 멀리서 왔어요. 전주 쪽에서 왔거든요. 어, 전주, 전주? 아무튼 되게 멀리 왔어요. 멀리서 와서 곡성인가? 그래서 어, 아무튼 어, 스티로폴에 이제 당겨서 이제 정성껏 보내주셨거든요. 근데 저는 이제 종이 박스가 더 낫지 않을까 싶기도 하고요. 얘네가 끝나면 또 다시 제가 다른 세레마를 아마 부화를 시켜 볼 거예요. 근데 알은 좀 넉넉히 넣었는데 어, 몇 마리가 태어날지 모르죠. 한 마리나 두 마리. 왜냐하면 멀리서 와서 알이 약간 흔들리면 병아리가 태어나도 약한 경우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가까우면 제가 이제 받아올 수도 있겠지만 멀면 이제 택배로 받아야 하잖아요. 그래갖고 어, 집에서 이렇게 어, 알을 낳아서 부화기에 넣은 녀석들보다는 훨씬 약해요. 그리고 그 세레마 알이 작아서 흔들렸을 때 이제 부화된 확률이 좀 낮더라고요.
아무튼 어, 생명의 신비로움입니다. 그리고 청계 한 마리는 이제 분양을 다음 주 화요일 날 마사회 연근 아줌마가 키우시겠다 하셔서 우선 한 마리를 보내드리고, 그 다음에 얘네들이 크고 그러면 이제 연근 아줌마한테 또 한 마리를 더 보내드릴 예정입니다. 어, 그러니까 분양을 하면서 이제 제가 한 암컷을 한 다섯 마리 정도는 어, 키우게 되지 않을까 싶네요. 자려고 하고 있어요. 엄청 귀여워요. 저는 병아리가 이렇게 순하다는 걸 처음 알았어요. 백봉오골계를 키우고 처음 알았답니다. 원래 청계는 <coughs> 어렸을 때 소리를 많이 내요. 엄청 많이 내요. 잘, 자기 직전. 자기 직전 한 삼 개월까지는, 그런, 이, 삼 개월까지는 그렇게 내는 것 같더라고요. 근데 예, 어, 청계도 이제 소리 좀 적게 낸 녀석도 있긴 하죠. 근데 거의 많이 냅니다. 근데 얘네는 엄청 엄청 순해요. 그래서 제가 백봉오골계를 키우는지도 모르죠. 그리고 어, 계란이 상당히 맛있어서 제가 원래 계란을 제가 잘 안 먹었었거든요. 꼬꼬들을 키우고. 근데 약간 아프고 나서 어, 제가 어, 껍질까지 아작아작 먹고 있습니다. 맛있게. <clears throat> 고마운 존재죠. 왜냐하면 껍질과 그다음 껍질 안에 있는 막이 어, 관절에 상당히 좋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껍질의 성분이 인간의 치아와 같은 거의 같은 칼슘 구조래요. 그래서 어, 먹으면 아주 좋죠. 근데 어, 치아가 약하신 분들은 씹어 드시기 그러, 그러시면 약간 부셔서 부셔서 이제 갈아서 그래서 이제 된장찌개 같은 데 넣으셔서 드셔도 되죠. 계란찜이나. 근데 저는 이제 얘네들이 낳은 알이 살짝 얇아서 집에서 나니까 제가 아직은 병아리 사료를 주고 있거든요. 왜냐하면 병아리들도 있고 큰 닭들도 있어요. 근데 어 뭐 조개 껍질이나 그런 걸 갈아서 줄 수도 있겠지만 알을 나니까. 근데 이제 달걀 껍질이 있어서 그걸 이제 제가 조그맣게 부셔서 주는 편이에요. 그리고 세레마 같은 경우는 제가 약간 아작아작 씹어서 아주 조금 공처럼 만들어서 주면 잘 먹어요. 그래서 세레마도 알을 튼튼하게 낳고 쟤네도 이제 계란 껍질을 준 이후에는 튼튼하게 낳는 편이거든요. 그래서 굳이 병아리들이 많기 때문에 제가 산란용 사료를 지금 사용하지 않고 있습니다. 퓨리나 그냥 닭사료를 쓰고 있어요. 일 개월, 이 개월 때는 그냥 주셔도 되고 병아리들만 약간 갈아서 주시면 되고요. 아무튼 지금 자려고 하고 있네요. 꽁지도 있고. 얘 좀 일어나봐. 일어나봐. 봐봐. 지금 유튜브를 찍고 있단다. 일어나봐. 안녕하세요.
근데 졸릴 시간이죠. 아무튼 감사합니다. 또 찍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얘도 만약 암컷이면 또 한 사 개월쯤에 알을 낳겠죠. 초란. 초란이 알은 작지만 <laughs> 어, 병아리가 처음 낳는 알이거든요. 그래서 어, 그리고 처음엔 거의 매일 낳는 듯 해요. 처음에 한 이 주 정도는. 그 알이 가장 맛있는 알이에요. 건강에도 가장 좋고. 여러분도 알을 사서 드실 거면 초란을 사서 드세요. 작다고 무시하지 마시고 초란을 드시는 편이 훨씬 건강에는 좋답니다. 저는 알을 살 때 큰 알을 사지 않거든요. 그러니까 가장 작은 알에 속하는 알을 어, 사려고 노력하는 편이죠. 왜냐면 좀 더 맛있고 알이 좀 더 고소해요. 알은 작지만. 얘도 지금 이 주밖에 안 됐지만 엄청 뜨거워요. 온도가. 온도가 어마어마하게 뜨겁답니다. 안녕하세요. 이 주 됐어요. 이제 내일이나 모레 정도 이제, 어, 새장으로 나와야 되겠네요. 한 마리라. 근데 한 마리도 엄청 귀여워요. 키워보실만 하답니다. 네, 감사합니다. 또 찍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삼, 사 개월만 되면 알을 낳으니까요. 이렇게 고마운 존재가 없죠. 눈꺼풀이 감기네요. 감겨요. 잘 시간인 것 같아요. 이 주인데 엄청 조그맣죠? 딱 제 손만 하죠. 이 주 만에 이제 이 주 조금 넘어서 겨, 야, 날씨가 약간 추운 시점이라 삼월이잖아요. 그래서 이제 이 주 조금 넘어서 이제 밖으로 나오는 거죠. 그래도 이제 비닐이랑 담요를 살짝 덮어서 한 달, 한 달이, 한 달이 어, 약간 넘어갈 때까지는 키우셔야 된답니다. 집안 온도가 한 이십 도면 뭐 관계 없으시고요. 네, 감사합니다.